그래서 진짜 인간 관리 잘 하셔야 되는 분들 그 띠 중에서 또 한 띠로 들어가거든.
사람을 잘 만나야 된다.
네. 인연으로 인해서 내 삶이 달라지는 경우가 많거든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천명신궁 연지보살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저희가 신년 운세 이제 지금까지 다 알아봤는데 이제 마지막 한 개가 남았더라고요.
네. 네. 네.
마지막 한 개가 어떤 띠가 남았을까요?
토끼띠입니다. 네.
토끼띠. 알겠습니다. 토끼띠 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, 토끼띠 분들은 좀 지금까지 삶이 좀 선생님 어떤 분들이 좀 많았나요?
네. 토끼띠 분들도 정말 힘드신 분들이 많으셨죠. 사람의 배신과 이별에 대한 상처로 인해서 아픔이 많으셨고 또 금전으로도 많이 힘드셨던, 고생을 많이 하셨던 분들이 많으세요.
그럼 좀 사람 때문에 상처받은 분들이 많다.
네.
아, 알겠습니다. 선생님, 그렇다면 이분들은 좀 사람을 쉽게 못 믿거나 약간 이런 부분도 좀 있을까요?
단점이죠. 장점이면서 단점이죠.
아, 좀 사람을 가리는 편이에요?
예, 좀 가리고 사람을 쉽게 잘 안 믿으세요.
네. 아, 진짜요?
마음도 잘 안 열으시는 분들도 많으시고.
근데 이제 이런 분들은 또 한 번 또 그 믿음을 주면 또 좀 오래 가는 편이잖아요.
네.
그죠?
맞아요. 한번 이 사람한테 한번 이 사람 괜찮네 이렇게 되면 이 사람도 또 끝까지 가시는 분들이에요. 네.
아, 그럼 이분들한테는 좀 한만 잘 맞으면 그래도 괜찮겠네요, 선생님.
네. 그렇죠.
알겠습니다. 선생님, 이분들의 좀 장점이라고 하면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?
인정 많으시고 마음도 여리시고 베푸는 거 정말 좋아하세요.
어, 아, 그래요?
그리고 의지도 강하시고.
그럼 이분들은 좀 사업 쪽도 나쁘진 않겠네요, 선생님.
그렇죠. 사업이나 장사 쪽으로도 나쁘지는 않은데 이제 작년 해에는 좀 많이 힘들었죠.
아, 네, 맞아요. 그런 것 같아요, 선생님. 작년에 이제 계묘년 때 이 토끼띠 해다 보니까 토끼띠 분들은 좀 자기의 해라 그러면 좀 더 기대하고 이런 게 있잖아요.
네.
근데 작년에 너무 힘들었다고 이제 하신 분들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또 이게 사람이 좀 너무 힘들다 보면 나 내년에는 괜찮아지겠지 하는 분이 또 있을 거란 말이죠.
네. 맞아요.
그래서 올해는 좀 선생님 어떤 편일까요?
올해 이분들 이제 사업적으로 좀 운이 많이 좋아집니다. 길이 좀 열리겠어요. 사업하시는 분들. 막혔던 금전이 좀 원활하게 좀 돌아가고 이제 좀 흐름이 좀 좋아지겠어요.
아, 그래요? 그럼 이분들은 좀 사업적으로 올해는 좀 도전해봐도 되겠다.
기대해 보셔도 돼요.
아, 그래요? 근데 선생님 보시기에 이 사업적이라 보면은 이 시기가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장소보다는 선생님 시기가 진짜 중요하잖아요.
맞죠. 맞아요.
그럼 시기가 이 상반기, 하반기로 나눴을 때 어떤 쪽을 좀 더 추천해 주시는 편일까요?
상반기 쪽으로 추천하고 싶죠.
상반기 쪽으로?
예.
하반기는 좀 어떤 게 좀 안 좋나요, 선생님?
하반기 쪽으로 가면은 내년에 삼재 기운이 좀 돌기 때문에 조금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.
아,
그러니까 상반기에 이제 자리를 잘 잡아 놓으셔야죠.
아, 그럼 뭐 내년이 또 삼재다 보니까 이제 하반기로 갈수록 좀 기운이 좀 내려가니까 상반기 때 확실히 좀 잡아야 될 필요가 있겠네요, 선생님.
네. 네. 네, 맞아요.
알겠습니다. 그럼 올해에 토끼띠 분들 상반기 때 선생님 괜찮다고 하셨잖아요.
네.
그럼 어떤 운기가 좀 가장
제일 중요한 거. 인간, 인덕, 귀인, 귀인운이 들죠.
인간, 음,
그러다 보니까 그 귀인과의 이제 이분들은 동업도 괜찮으시는데 이것도 좀 이제 그 귀인이 어떤 귀인인가에 따라서 이제 캐치를 잘 하셔서 동업을 하시면 좋겠고, 일단 귀인운이 또 좋게 들어오기 때문에 금전 흐름 괜찮다 그랬죠.
음,
문서운도 괜찮게 들어오고 이직이나 이동하실 분도 좋은 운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잘 캐치해서 판단하시면 이동, 이직하시는데 아무 문제 없으십니다.
음,
그리고 승진운도 따라 들고.
오, 너무 좋네요, 선생님.
네.
그럼 이분들은 좀 상반기 때 뭐 인간으로 인해 사람으로 인해서 좀 복이 좀 들어오는 형국이 되겠네요, 선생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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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알겠습니다. 그럼 주변 사람들한테 좀 더 베풀고 좀 더 의지할 필요도 좀 있겠네요, 선생님.
그렇죠. 네, 맞아요.
알겠습니다.
상부상조를 좀 잘 하셔야 되죠.
상부상조.
네.
오, 명심해야 되겠네요, 선생님.
네.
근데 그렇다면 이 상반기 때 좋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좀, 아, 올해는 좀 이거는 조심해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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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건 조심해야 앞으로 좀 내년 삼재까지는 그래도 괜찮게 가겠다.
음, 음.
어떤 걸 좀 조심해야 될까요?
이분들은 인간 일단 조심하셔야 돼요.
사람을.
인덕이나 귀인 운은 들어오지만은 거기서 또 걸러야 되실 분들도 들어오거든.
아,
이 사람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.
토끼띠 분들은 사람을 많이 타나요? 그럼?
많이 타시는 분들은 정말 많이 타세요.
아, 진짜요?
그 인연으로 인해서 내 삶이 바뀌는 분들이 많으셔요.
어,
그래서 진짜 인간 관리 잘 하셔야 되는 분들 그 띠 중에서 또 한 띠로 들어가거든.
사람을 잘 만나야 된다.
네. 인연으로 인해서 내 삶이 달라지는 경우가 많거든.
어, 그럼 선생님은 만약에 토끼띠 분들이 상담을 만약에 오시면 그 인연 좀 구분법 이런 것 좀 알려주시는 편인가요?
네. 음, 음. 알려주죠.
알려주세요?
알려주기는 알려주는데 <laughs> 말 잘 안 들으시는 분들도 많으세요.
오,
고집도 있으시거든요, 이분들.
아, 이게 좀 사람을 많이 타는 띠다 보니까 좀 사람으로 인해서 좋기도 하고 또 안 좋기도 하고 하니까 그런 부분은 좀 잘 명심하고 가야겠네요, 선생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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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 그럼 맞습니다.
알겠습니다.
음,
선생님 방금 이렇게 오늘 말씀해 주신 내용이 좀 통합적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아무리 토끼띠라도 좀 삼재를 꺾고 좋은 분들도 있을 거고, 그죠?
당연하죠.
그래서 그런 거는 좀 상담을 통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는 게 중요하겠네요, 선생님.
네. 꼭 상담을 권하는 띠입니다. 또 이분들.
아, 그래요?
왜냐하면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시거든요.
네.
띠가. 이 사업하고 장사로 인해서 거래처로 인해서 금전이 막혔던 분들이 많으셨어요. 금전으로 많이 힘들었던 분들이 많으시거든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오늘 토끼띠 분들은 그럼 더 영상을 보시고 내년 삼재 전에 한번 풀고 넘어가실 분들은 선생님을 통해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
선생님, 그럼 마지막으로 이 토끼띠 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고 마무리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.
토끼띠 분들 올해 정말 이제 내 자리매김을 잘 하셔가지고 올 한 해는 정말 자리 잘 잡으셔서 소원 성취를 하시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선생님 지금까지 이 12띠에 대해서 좀 통합적으로 잘 알려주셨는데 이제 다음부터는 이제 나이별로 한번 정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, 선생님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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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알겠습니다.
네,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했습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